오늘 여기 있는 이 말씀은 이 사무엘상 삼십일 장은 왕국시대의 첫 일대 왕인 사울이 죽음으로 이 사무엘상이 끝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여기 있는 이 말씀의 비극이 무엇입니까? 바로 이 사울왕의 비극이라는 것입니다. 참 이 사울왕은 모든 사람이 존경하고 바라는, 또 이스라엘 사람들이 정말로 흠모할 만한 사람, 이 사울왕이 아니었습니까? 인간적으로 봐도 이 사람이요, 참 다른 이 이스라엘 사람보다 어깨 하나만큼 더 큰, 그렇게 큰 사람이고 정말로 이스라엘을 구원해 줄 수 있는 구원의 사람 아니었습니까? 사실 초기에는 그랬잖아요. 이 사울이 이 블레셋과 싸움에서도 전혀 밀리지 아니하고 블레셋 사람들 속에서 이스라엘 사람들을 보호할 수 있었고, 더 나아가서 이 요단 동편에 있는 이 암몬 사람들이 쳐들어왔을 때도 그 단숨에 달려가서 암몬 사람들을 제압하는 그런 무장이었었습니다. 그런데 이 사울이 이 죽음의 말로, 지금 이때 나이가 얼마 정도 되었다 그랬습니까? 내가 팔십 살이에요. 사울의 나이 팔십 살. 이 전쟁터에서 이제 마지막 최후의 장면이 삼십일 장에 나옵니다. 사울이 블레셋과 싸움에서 참 안타까운 죽음을 당하잖아요. 자기만 죽는 게 아니라 자기의 네 명의 아들 중에서 세 명의 아들. 참 그 하나님 보기도 아까운 요나단, 얼마나 그 아름다운 아들입니까? 하나님 뜻대로 사는, 하나님 말씀 안에서 자기 위치를 알았던 그 요나단, 그 요나단, 그 신실한 요나단도 잃게 되고요. 아비나답도 잃어버리고, 그 다음 말기수아라고 하는 셋째 아들도 있고, 그래서 이, 이 사부자가 죽는 이 그런 일들이 오늘 이 길보아산에서 나타나게 되는 것입니다. 자, 오늘 이 사울의 실패가 뭐지요? 아, 이 사람은요, 하나님을 잊어버린 사람이 됐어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리고요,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지 못하고 제 뜻 펼치다가, 예, 그러다가 죽은 사람이죠. 더욱이 하나님 명령을 어기고도 얼마나 사울은 잘 살아오지 않았습니까? 한 십수년을, 거의 한 이십 년 이상을 하나님께서 주신 명령을요, 어, 정말 행하고 살아야 되는데 그 살지 못하고 나서 이 고통 속에서, 악기 속에서 그 일평생을 살아간 거예요. 여러분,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이 사울과 같은 비참한 삶을 살게 됩니다. 그 일생에서 사기에 걸려 들렸던 삶들, 다윗을 만나기 전 아마 이 사울의 한 중반 이후서부터 사기에 시달린 사람이 된 것 같습니다. 왜 그런 일이 생겨졌죠? 아, 이 사람이 아말렉을 완전히 진멸하라고 하는 하나님 명령을 어기고요. 자기 전과를 세우고, 그리고 자기 전공을 음? 기념비로 만들고 원치 않는 제사를 지내고 그, 그런 인생사를 살다가 하나님께서 자기를 버렸다니까 하나님이 세운 다윗을 죽이려고 그 왕이 돼서 한 삼분의 일 이상은 그 다윗을 죽이려 쫓아다니는 것 아닙니까? 왜, 왜 그래요? 다윗을 죽인다는 얘기는 하나님을 대항한 일 아닙니까? 하나님의 일을 방해하기 위해서 쫓아다닌 것 아닙니까? 그러다가 마지막에 오늘 이 길보아산에서 어떤 일 당해요? 죽임을 당하잖아요. 죽임을 당하는데 얼마나 수치스러운 죽임을 당합니까? 얼마나 수치스러운 죽음. 그래서 오늘 길보아산에서 활 쏘는 자에게 활을 맞아서 죽고요. 그리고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어야 하고요. 그리고 이 블레셋 사람들은 사울왕이 죽은 것을 알고 그 갑옷을 벗기고 그 자식의 갑옷을 벗기고 그 머리를 베가지고 이, 이 블레셋의 온 진영에 아니 이 수치와 모욕을 주지 않습니까? 더 나아가서 그 시체는 이스라엘 땅 이 벳산이라고 하는 그곳에 그 성에다가 걸어서 이 네 명의 사울의 이 사부자를 그 성벽에 걸어놓은 이 수치를 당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 이유가 뭐지요? 하나님의 은혜를 버린 거예요. 하나님이 자기를 세워줬을 때, 사울이 처음에 하나님을 세워줬을 때 얼마나 겸손했습니까? 그런 사람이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 이제 세상에 무리를 들다 보니까, 세상 제도에 세상에 부리는 영화를 누리다 보니까 하나님 잊어버린 거예요. 하나님 뜻을 버린 거예요. 이것이 오늘 사울의 비극이었다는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요, 이 세상 사는 동안에 하나님의 그, 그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지요. 이것이 우리에게 영적 손실이고 영적인 타락이 되는 것입니다. 그와 반면에 오늘 길르앗 야베스 사람이라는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은 어떤 사람이냐면 바로 이 요단 동편에 있었을 때 이 사람들은요, 이 사울과 인연이 있는 사람이지요. 이 사울이 기름 부음을 받아서 왕으로 세운다니까 사람들이 이 사울을 받아들이지 않았었습니다. 그래서 사울은 왕으로 임명을 받았지만 그래도 왕의 자리 못하고 이 자리를 온전히 차지하지 못하고 이제 반대한 사람들을 위해서 자기 집에서 농사를 짓고 있었던 일이 있었습니다. 그때 암몬 나하스가 이 길르앗 야베스를 쳐들어오지 않았습니까? 그래서 한단 말이 이제 너희들 다 어? 우리에게 항복해라. 그러니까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이 암몬 나하스하고 협상을 하잖아요.
만약에 너희들 항복하면 우리를 살려주겠느냐? 그랬더니 암몬의 나하스가 뭐라고 얘기하죠? 너네들 만약에 내가 살려준다면 너네들 스스로 눈, 눈, 오른쪽 눈을 다 빼라. 그러면 너희들이 내가 살려줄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했어요. 그러니까 길르앗 야베스의 장로들이 꾀를 내서 일주일 동안에 만약에 우리 이스라엘 본대에서 우리를 구해주지 않으면 우리가 그렇게 눈을 빼고 너희들의 하인이 되겠다. 그래서 그 이야기를 이스라엘 사람들에 보냈고요. 그리고 그 얘를 기브아에다 보냈더니 이 사울이 이 얘기를 듣고 달려와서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을 살려주지 않았습니까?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이요, 이 사울의 이 은혜를 잊지 않은 거예요. 그것도 언제 한 사십 년 전 일 아닙니까? 어떻게 보면 한 세대가 지나갔고요. 사십 년 지나면 뭐 죽은 사람 죽었고 또 살아있는 사람 있고 그 이야기를 들은 그 자손들이 있지 않았습니까? 이 자손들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이 블레셋 패에서 벳산이라고 하는 그 성벽에 걸려있다는 이야기를 듣고요. 이 길르앗 야베스에서 이 벳산까지 길이가 뭐 한 이십일 킬로미터 또는 한 이십오 킬로미터 된다 그러는데 한 이십일 킬로미터만 잡아도요. 그곳으로 이들이 달려와 가지고 그 사울과 그의 아들들의 그 수치스러움을 제거하기 위해서 그 시체를 데려다가 길르앗 야베스까지 데려가서 뼈를 묻고 그리고 그들은 일주일 동안 금식하고 통곡했단 말이에요. 이 길르앗 야베스 사람들은 사울의 그 은혜를 잊지 못했던 거예요. 그런데 사울은 어떻습니까? 자기를 왕으로 세워주고 존귀한 자로 세워준 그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하나님을 버린 거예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이 여기서 교훈을 얻을 게 무엇입니까? 우리는요, 은혜 받은 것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우리 한국 속담에 은혜는 물에 새기고 원수는 돌에 새긴다고. 여러분, 우리 은혜는요, 진짜 돌에다 새겨야 돼요. 내게 조그만한 은혜를 입히고 나에게 잘해준 사람이 있으면 우리 성도들은요, 정말로 여러 마음에 심장에 새기고요, 그 은혜를 되새겨야 되는 거예요. 그것이 인간의 본분이고 도리인 거예요. 자, 오늘 야베스 사람들은요, 자기들이 인간의 노예가 되지 않게 해준 이 사울에 대해서 은혜를 이렇게 보답한 거예요. 생명을 바쳐서 그 은혜를 보답한 거예요. 그런데 오늘 이 사울은 어떤 모습으로 살았습니까? 하나님 명령 어기고요. 하나님과 싸워서 이길 수 있겠습니까? 엘리 제사장이 자기 아들들에게 얘기하지 않았습니까? 야, 만약에 사람이 너희들 고소하면 그래도 하나님이 너희들을 판결해 줄 수 있지만 니들이 하나님 앞에 범죄하면 누가 너희들을 변호해 줄 것이냐? 누가 너희들을 판결해 줄 것이냐? 여러분, 가장 미련한 사람이 하나님을 대항하는 사람이지. 하나님의 은혜를 저버리고요, 하나님 앞에 꿋꿋이 서는 사람이 가장 불쌍한 사람입니다. 여러분, 오늘 사울이 그랬단 말이에요.
아무리 초대 이스라엘 왕으로 정말 하나님이 이스라엘 사람들 마음에 맞는 사울을 보내지 않았습니까? 그럼 사울이 얼마나 처음에는 겸손했어요. 그런데 하나님의 명령을 어기고 자기의 권위와 권력을 누리다가 세상을 누리다가 세상의 왕이 되어서 살자랄지는 모르지만 하나님 앞에 버림받는 이런 사울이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므로 우리가 잊지 말아야 될 것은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구원의 은혜를 받았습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내가 구원받은 은혜의 확신이 있습니까? 여러분, 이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면 안 됩니다. 우리 구원의 은혜를 세상과 바꿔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한순간 사울이 왕을 사십 년 동안 지내지 않았습니까? 사십의 왕이다 사십 년 동안 왕을 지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보세요. 그 기간이 쉬 지나가고 만 거예요. 저도 이제 목회를 시작하면 한 사십 년 돼갑니다. 여러분, 하루아침에 지나간 거예요. 예? 그런데 오늘 하나님의 은혜는요, 우리 영원하잖아요. 하나님으로부터 은혜 받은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는요, 영원히 지속되잖아요. 그런데 영원히 지속된 하나님의 은혜를 이 세상의 그 어떤 조그만 것을 누리기 위해서, 또 그것을 붙잡기 위해서 여러분 하나님의 은혜를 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총을 여러분 소홀히 여겨서는 안 되는 거예요. 가장 우리 귀히 여겨야 될 것은 나를 구원해 주신 구원의 주 하나님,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의 은혜를요 잊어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여러분, 오늘 야베스 사람은 어떤, 어떤 사람이 인간에게 잘해준 자기 눈 하나 빼게 안 했다고 그 후손들까지, 사십 년이 지난 그 후손까지 여러분 이 사울과 그의 아들들이 정말로 조롱당하고 멸시당하는 그 수치스러운 벽산에 머리는 잘려지고 그 시체가 걸렸다고 그것을 끄집어 내려서 장례를 치러주고 그리고 그를 애곡하지 않았습니까? 이런 야베스 사람처럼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돼. 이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려서는 안 돼. 그것을 잊어버리는 순간 우리는 사울과 같은 조롱과 멸시거리가 돼. 여러분 보십시오. 이 사울이 죽었다고 그 투구와 갑옷은요, 이 아스타롯 신전에다가 집어넣고, 그리고 그 목은 이 블레셋 사람들을 온 지방에 다니면서 조롱거리가 되지 않습니까? 여러분, 우리가 이 세상에 젖어 살면요, 우리가 이 세상에 뭔가를 얻어먹고 있는 이것이 영적으로 이 사단이, 사단이 바로 우리의 목을 가지고 이 세상 자기의 신전, 자기의 땅으로 돌아다니는 거예요.
그걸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잊어버리고 우리 주님께로부터 죄 용서받은 이 용서를요 세상과 바꾸게 되면 오늘 사울과 같이 그 목이, 그 얼굴이 온 이 블레셋 지경으로 여러분 끌려다닌 것처럼 사단이 우리의 목을 끌고 다닌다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예수 믿는 우리 성도들, 구원받은 우리 성도들, 한순간도 우리의 구원의 감격과 구원의 은혜를 여러분 버리지 마시길 바랍니다. 버리게 될 때 오늘 사울은 어떤 일을 당했습니까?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어. 자기 스스로. 이게 얼마나 비참한 일입니까? 자기 스스로 목숨을 끊는다. 물론 나이가 들어서 전쟁에 실패한 책임이 있어서 그러지만 이거는 모욕 아닙니까? 이건 저주가 아닙니까? 아무리 이 세상에서 왕으로 살고 권력을 가지고 사십 년 동안 호령한 한들 그 인생의 마지막에 저주로 끝나서 되겠습니까? 이유가 뭡니까? 하나님의 은혜를 잊어버린 거예요. 더 나아가서 이 사울에게는 하나님의 영이 떠난 거예요. 하나님의 영, 성령이 떠나버린 거예요. 그러니까 성령이 떠난 이 사울에게는요, 이 일평생 악령에 사로잡혀서 누구를 쫓아다닙니까? 하나님의 사람 다윗을 쫓아다니는 거예요. 다윗을 죽이려고 쫓아다니는 거예요. 다시 말하면 우리에게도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사단이요, 누구를 쫓아다녀요? 하나님을 대항하는 일만 행한다는 것입니다. 겉은 번지를 할 수 있고요, 권력을 가지고 올 수 있고요, 물질도 가질 수 있습니다. 이것이 중요한 것 아니에요. 하나님의 영이 떠나면 그 자체가 사단의 이용거리가 된다는 거예요. 그러므로 사랑하는 여러분, 여러분들 속에 성령님을 우리 마음에 심겨준 우리 성령님을 여러분 떠나게 하지 말아야 됩니다. 다윗은 그랬잖아. 하나님, 제발 나에게 모든 것 다 가져가도 좋습니다. 나 건강까지 다 뺏어가도 좋습니다. 그러나 주의 성령, 주의 성신만큼은 내게 걷어가지 말아달라고 이야기한 거예요. 오늘 우리 속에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믿고 난 다음에 우리 하나님께서 우리 마음판에 우리 성령님 우리에게 보내지 않았습니까? 여러분, 성령님과 동행하십시오. 성령님과 함께 행하십시오. 그럼 성령님이 우리를 지켜주시는 거예요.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 감격 속에 살게 하는 거예요. 그 은혜 감격 속에서 우리가 살다 보면 하나님 음성으로 우리의 발걸음이 옮겨지게 되는 거지. 사울처럼요, 지 스스로 목숨을 끊는 사단의 완전히 앞잡이 농락거리가 되어 조롱 멸시거리가 되지 않는단 말입니다. 그러므로 저와 여러분 오늘도 이 말씀을 보면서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가 있고 구원의 감격이 내게 있습니다. 날 위해 십자가에 돌아가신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이 내 안에 있습니다. 이 사랑이 나를 사로잡을지언정 내가 이 사랑을 잊어버리고 사울처럼 하나님을 대하고 하나님 영이 떠나가는 불쌍한 사람 되지 않도록, 그래서 마지막 최후에 자기 스스로 목숨 끊는, 그래서 사단의 조롱거리에 조롱거리가 되는 우리가 되지 않게 해달라고 자 여러분 기도해야 될 줄 압니다. 오늘 하루 또 우리가 일생 일대 살아가는 동안 오늘 사무엘상 삼십일 장을 보면서 나는 과연 어떤 사람인가? 인간에게 잘해준 길르앗 야베스의 사람, 이 은혜를 잊지 않고 자자손손이 이 사울의 은혜를 각인해서 그 후손들에게 알려줄 것인가? 아니면 나의 잘못으로, 나의 영으로, 나의 거룩하고 존귀한 나의 아들들까지 사단의 밥이 되게 할 것인가? 저 여러분 잘 생각하셨어요. 우리들의 살아가는 인생의 삶 속에 주의 성령님이 떠나가지 않고 성령님과 동행하다가 우리 주님 앞에 설 때 나이가 들어서 죽든 병으로 죽든 그 어느 자리에 있든지 간에 내가 마지막에 부를 하나님을 향한 찬양, 하나님을 향한 고백, 주님, 주님 나를 사랑해 주셨습니다. 주님의 은혜로 내가 이제까지 살았습니다. 이 고백으로 주님 앞에 설 수 있는 우리 저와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우리 이 시간에 함께 기도하죠. 함께 기도할 것은 오늘 사무엘상 삼십일 장에 우리 말씀을 보면서 결코 우리가 사울의 길을 가지 않도록 은혜 허락해 달라고 우리 기도하십시다. 야베스 사람은 인간적으로 잘해준 사울을 그 자자손손 아닙니까? 사십 년 전의 일 아닙니까? 그 사십 년 전의 일을 그 세대에 죽은 사람도 있을 것이고 또 이 세대는 젊은 사람들이 오지 않았겠습니까? 그 자손들이 사울의 은혜를 감격했다는 거예요. 기억했다는 거예요. 그처럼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의 구원의 은혜를 우리 심장에 품고 살 수 있는 저희들 되게 해달라고. 성령님, 우리를 떠나지 마시고 우리를 붙잡아 달라고. 사울이 하나님 영이 떠나서 왕이 된들 무슨 소용이 있었습니까? 그죠? 그래 살아간들 무슨 소용이 있어요? 결론적으로는 사단의 조롱거리가 멸시, 멸시거리가 되고요. 불명예스러운 그 일들이 죽어서까지 나타나지 않았습니까? 하나님, 오늘도 내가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온전히 살 수 있도록 성령님은 나를 붙잡아 주시고 이 붙잡힘 받는 그런 삶이 이루어질 수 있게 해달라고 우리 기도하고요. 그리고 이 성령의 사람들이 미국과 그리고 대한민국에 넘쳐날 수 있도록 하나님의 은혜를 결코 잊어버리지 않는 우리 성도들 되게 해달라고 우리 주여 부르고 우리 함께 기도하도록 하겠습니다.